꽃입니다. 이 소리가 과연. 네, 네, 네. <laughs> 야, 진짜. 아, 제라르 진짜 씨. 내 이럴 줄 알았지 내가. <laughs> 어떻게 생각하냐고? 네, 안녕하세요. GAORI입니다. 오늘도 여러분에게 간접 뽑기 경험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네, 지금 대결전제를 하고 있고요. 이벤트 이렇게 뽑기 오늘 나왔죠? 서커스 가족. 네, 폴카 편입니다. 뽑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저는 얘네들 중에 무척 뽑고 싶은 아이 하나가 있습니다. 그 캐릭터를 뽑기 위해서 지금 뽑기를 돌려보려고 합니다. 꼭 누구를 뽑고 싶다고 하면 그 캐릭터만 안 나오고 다른 애들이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뽑고 싶은지 말하지 않겠습니다. 하, 하, 하. 어쨌든 그러면 뽑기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월이 별로 없는데 과연 어떻게 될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부터 누렁입니다. 두 번째 뽑기 갑니다. 꽃입니다. 이 소리가 과연. 네, 네, 네. <laughs> 야, 진짜. 아, 제라르 진짜 씨. 내 이럴 줄 알았지 내가. <laughs> 어떻게 생각하냐고? 야, 이씨, 진짜, 약 올리나 누구. 어우, 열받네. 아, 진짜 대폭발 나왔는데 픽돌이야. 폴카, 이제 시간이 없다. 바르텔레미입니다. <laughs> 그래도 픽업 하나 건졌네요. 우리 바르텔레미. 예, 예전에 한때 주의 신이라고 불렸던, 글로벌판 이제 패스트기를 처음으로 들고 나와가지고 아주 주애를 그냥 싹 가능해줬던 우리 바르텔레미. 예, 신규 버전이고요. 이번에 텐션 6율 들고 나왔습니다. 한번 얻고 싶긴 했는데, 예전만큼 유용은 아니겠지만, 그래도 좀 저는 글로벌 업그레이드가 됐다고 하니까 좀 써보고 싶었거든요. 예, 잘 됐네요. 바르텔레미 하나 얻었고요. 두 번째 갑니다. 흰 토끼 떴습니다. 터져라. 안 터지네. 그럼 내가 fireball을 가르쳐줄게요. 하, 진짜 이 fireball은 진짜 미쳤나 진짜. 어? 또 쳐나와가지고 말이야. 아우 진짜 미쳐 내가. 저씨. 어? 픽돌 꽃이 쳤습니다. 아, 유상주얼이 없는 관계로 무상을 돌리겠습니다. 제가 얻고 싶은 아이가 나올 때까지. 대폭발이 아니군요. 아, 흰토끼 나왔는데 왜 꽃입니다. 터져! 오, 터졌다!
그러니 난 두 사람 몫까지 가족을 책임지기로 했어. 가족의 목숨을 지킬 거야. 폴카. 아, 폴카. 이제 시간이 없어. 내 시간이 없다고. 아, 이게 운명인가? 아, 두 개가 나와서 참 좋은데. 왜 아까 한 번 나온 바르텔레미였냐고? 네, 폴카 신버전입니다. 아주 늠름하게 자랐네요. 네, 아주 좋습니다. 알았고요. <laughs> 리즈만 먹으면 되는데 이제 리즈가 안 나오네요. 이 천장각인데 이거. 아, 왜 안 나와? 아이씨. 뜨. 111뽑째. 110 맞지? 안 터지잖아. 아, 정말. 너 왜 나오냐고! 아, 정말 픽두 때문에 미치겠네. 또 토끼네. 그래, 버트. 우리는 가족이야. 까! 리즈 먹었다!
네, 리즈! 제가 먹고 싶었던 아이입니다. 얻었습니다! 예, 나중에 환투장에서 아주 잘 쓰이길 기대하겠습니다. 120번 만에 올컬렉. 아주 성적이 좋습니다. 오랜만에. 올컬렉을 바란 건 아니었는데, 어쨌든 주월을 다 소비하지 않고 얻어서 다행입니다. 어휴, 다행이다. 네, 아무튼 이번 뽑기
いらっしゃいませ。いろいろ揃えてるよ。
이라샤이마세 다 얻었습니다. 네, 누구 얻어도 상관은 없는데, 어? 여기 비전서가 나왔네? 비전서가 나왔네? 뭘 먹어도 상관은 없는데, 비전서 넉넉하고, 그렇군요. 조금 고민해 볼까요? 뭘 교환할지는? 네. 아무튼, 뽑기 얼마 안 했는데, 올컬렉 해가지고, 정말 다행이네요. 네, 그러면, 이번 영상 이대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간만에 이제 신규 캐릭터도 굴려보고 이벤트도 빨리 돌아봐야겠습니다. 네. 그러면 이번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나중에 다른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오리였습니다.